안녕하세요. 오늘은 안경을 착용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나에게 잘 맞는 좋은 안경을 맞추는 방법 또는 요소에 대한 이야기를 두 편에 걸쳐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안경은 아시다시피 그냥 일반 옷이나 무슨 생활용품처럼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 이렇게 딱 선택을 하고서 그대로 이제 만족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생기게 됩니다. 심지어는 불편하면 아예 사용을 못할 정도로 이제 안 좋게 되는 거죠. 자신에게 잘 맞는 안경을 맞추기 위해서는 몇 가지 요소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이제 안경이다 보니까 도수가 잘 맞아야 되겠죠. 예, 뭐 뻔한 얘기죠. 그래서 이제 도수가 잘 맞는 이제 안경원 또는 이제 안경사를 만나는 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예전에 얘기를 좀 하면 예전은 사실 이제 안과 처방을 받고서 이제 안경원에 와서 그 도수 그대로 그냥 렌즈를 맞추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장비라든가 아니면 검안 이제 뭐 스킬이라고 해야 되겠죠. 예, 그런 것들이 이제 차이가 거의 없고, 오히려 이제 시력 검사만큼은 안경원에서 더 자세하게 또는 이제 세부적으로 해주다 보니까 안경원에 와서 직접 이제 검사 받고 안경을 맞추는 숫자들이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이제 좋은 안경원 또는 나에게 맞는 안경원을 이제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럼 어떻게 선택을 하느냐? 근데 저희도 이제 고객분들의 오는 유형들을 보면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이제 인터넷으로 이제 검색해서 오시는 분들, 두 번째는 이제 지인 소개로 오시는 분들, 세 번째는 이제 동네 주변에서 오시는 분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그 외의 형태들인데, 좋은 안경원이라고 하면 소위 뭐 개인적인 생각일 수도 있고 안경사적인 생각일 수도 있는데, 좋은 안경원이라는 거는 전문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인터넷으로 찾아받은 뭐 지인 소개를 받든 간에 전문성을 가진 안경원이 사실 조금 이제 추천하는 거고요. 뭐 가격을 강조한다든가 가격만, 또는 무슨 뭐 안경원의 크기만을 얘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뭐 특수 장비로만 어필을 한다든가, 개인적으로는 뭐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검색을 하시더라도 어떤 전문성을 갖고 이제 그런 부분에서 내 눈을 잘 이제 케어해주고 또는 그런 것들을 잘 상담 또는 이제 추천을 해주겠구나 하는 이제 안경원을 선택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일단 안경원을 잘 선택해야 그 다음에 이제 자신에게 조금 더 이제 맞거나 아니면 뭐 케미가 생기는 안경사가 이제 만날 수 있는 거니까요. 어떤 이제 특징 없이 다른 부분을 강조하는 거는 썩 바람직하지 않고 그런 것들은 조금 피하는 게 좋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덧붙여서 이야기를 하면 소위 말해서 좋은 안경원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시스템 또는 문서와 체계와 그런 것들 플러스 경험이 이제 가미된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떤 역사를 일정하게 갖고 있거나 또는 이제 가서 검사를 했더니 마치 굉장히 병원처럼 체계를 갖고 있고, 또는 거기서 맞췄더니 나에 대한 눈에 대한 데이터라든가 아니면은 뭐 상담 또는 뭐 관리 방법 그런 것들을 잘 관리를 해준다. 그런 것들을 이제 챙겨주는 곳 또는 관리를 계속 꾸준히 해주는 곳이 이제 좋은 안경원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일부 고객분들은 아니, 그런 걸 필요 없이 뭐 가격이 1순위다, 거기서 거기다. 그래서 이제 가격으로 이제 움직이거나 안경원을 선택하는 분들도 계시지만, 사실은 이제 눈이다 보니까 어떤 이제 가격적인 요소가 중요할 수도 있겠지만 가격적인 요소보다는 본인에 맞게끔 잘 쓸 수 있는 그런 안경과 안경 렌즈를 권해주는 이제 안경원이 맞겠죠. 두 번째는 제품에 대한 겁니다. 제품이라고 하면은 안경에서 안경테와 안경 렌즈가 있죠. 물론 안경사들이 본인의 눈 상태 또는 써왔던 안경을 보고 다들 이제 추천해주고 조언도 해주지만, 사실 개인적으로 본인 스스로가 조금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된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안경 사이즈인데, 안경 사이즈가 이 프레임 안쪽에 대부분 각인되어 있어요. 국제적으로. 그래서 이제 뭐가 이제 써 있냐면, 요 렌즈, 안구 이제 렌즈 사이즈가 써 있습니다. 숫자로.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요 렌즈와 렌즈 사이를 브릿지라고 하는데 요 사이즈도 쓰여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템플 길이가 쓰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편에서 물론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지만, 이제 도수라든가 얼굴 크기, 그리고 또는 이제 측두폭의 길이, 뭐 테의 소재, 뭐 형태, 디자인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본인에게 조금 더 이제 착용감 좋고 썼을 때 광학적으로도 좋은 테를 이제 선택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런 사이즈를 그래도 알고 계시는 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마치 이제 옷 사이즈를 본인이 알고 있듯이. 그래서 요 이제 안경테도 단순히 그냥 브랜드나 재질만 따지지 말고, 또는 가볍냐 뭐 무겁냐를 따지지 말고 사이즈적인 부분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이 이제 안경 렌즈죠. 안경 렌즈는 사실 전에 유튜브에서 다 말씀드렸지만 조금 더 세분화되어 있어요. 그 회사라든가 그 다음 굴절률, 설계, 코팅에 따라서 이제 다양하죠. 그 네 가지 요소를 요즘은 사실 알기 쉬워요. 매장마다 이제 보증서로 적어주는 데도 있고, 또는 그거를 맞춘 다음에 이제 본인이 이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저장할 수도 있고요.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면, 만족을 했거나 또는 불만족이 있을 때 알아야 렌즈도 바꾸고 뭔가를 이제 그 다음 조치를 한다는 거죠. 만족을 했으면 계속 이제 그런 렌즈를 쓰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요 네 가지 요소, 그냥 단순히 난 수입 제품 썼어, 또는 뭐 일본의 무슨 제품을 썼어, 그것만 알고 계시지 말고 요 네 가지 요소를 잘 이제 알고 계셔야 되는데, 문제는 안경원에서 이 네 가지 요소를 정확하게 알려주는 안경원이 좋은 안경원이고 기본적인 안경원입니다. 예, 앞서 말했듯이 이거를 알려줘야 되고 또는 알아야 고객들이 더 좋은 제품 또는 실패하지 않는 제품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안경원에서 이런 이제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물론 테도 있고 안경 렌즈도 있습니다만, 이제 안경 렌즈는 테보다는 숫자가 훨씬 더 작아요. 그리고 뭐 간단합니다. 근데 그 중에 어떤 일정한 한 회사의 한 제품만을 뭐 강조한다든가, 예, 그것만 이제 판매를 한다든가, 또는 이제 뭐 인터넷에 검색을 했는데 이제 나와 있지 않는 제품들을 이제 판매한다든가, 그런 것들을 이제 권하거나 그것만 계속 이제 이야기하는 것은 좋은 안경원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뭐 안경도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해요. 일반 상품처럼 상식적으로 생각하시면 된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도수라든가 의학적인 또는 광학적인 요소가 들어가서 그렇지, 선택함에 있어서는 상식적으로 접근을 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좋은 안경원 선택, 그리고 두 번째는 스스로가 제품에 대한 안경테와 안경 렌즈죠. 제품에 대한 정보를 개인적으로 알고 계시면 자신에게 잘 맞고 잘 쓸 수 있는 안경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